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8장 10절로 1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나번 하나님만 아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네, 먼저 해드렸죠. 하나님만 아는 자, 믿음이 강한 자죠. 이런 자는 첫 번째 어떻게 하느냐? 자기 중심이 아니고 약자까지도 생각을 해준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네, 그렇게 하시고 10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어찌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겠느냐? 먹게 되지 않겠느냐? 아멘. 네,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아멘. 지식이 있다? 바로 뭡니까? 신이 귀신이 많지만서도 바로 뭡니까? 나를 만드신 그 그리스도가 되시는 분 예수님 한 분뿐이시다. 바로 주님이시다 하는 그런 지식이죠. 그런 지식을 갖고 있는 바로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 보면, 근데 뭡니까? 지식만 있다 할 것 같으면 지식은 사람을 교만케 하는 것이지요. 그것 때문에, 지식 때문에 나를 높이게 됩니다. 교만해지게요. 그래서 뭡니까? 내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다 할 것 같으면 그걸 보는 사람이 있겠죠. 누구든 볼 것 같으면은 보는 자 중에 뭡니까? 그 약한 자들이 본다 할 것 같으면은 믿음이 약한 자들. 그러니까 그걸 보고는 어떻게 합니까? 양심이 담력을 얻어서 어찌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네가 먹으니까, 바로 믿음이 큰 사람이 먹으니까 같이 따라서 뭡니까? 약한 자들도 따라서 뭡니까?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된다 그런 얘기죠. 믿음이 없는데 약한데도 먹게 돼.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약한 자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만 아는 자는 성령으로 쓰임 받아서 어떻게 하느냐? 약자 편이 되어준다. 내 중심이 아니고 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지식은 교만해가지고 나를 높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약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편이 되어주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겠느냐?
노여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네, 그러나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아멘. 그게 뭡니까? 내가 바울이 말하기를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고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우상에도 우상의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죠. 바로 뭡니까? 다 육적인 것들. 이건 바로 뭡니까? 영의 그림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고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 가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네. 아멘. 근데 뭡니까? 이방인들, 믿음 없는 자들이 하는 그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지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아 귀신에게 제사하는 것이고 바로 믿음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다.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너희 믿음 있어 영의 산자들이죠. 그 다음에 죽은 귀신, 죽음의 영 귀신하고 교제한다? 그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아멘. 그러니까 주의 잔, 영의 생명자인 주님의 그 잔과 귀신의 잔, 죽음의 영, 사단의 잔을 같이 마신다? 안 되는 것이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 같이 동참한다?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근데 뭐냐, 우리가 그냥 같이 뭡니까? 마시고 같이만 참여한다 할 것 같으면은 그러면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그러지를 한다 할 것 같으면은 바로 우리가, 그래 하는 우리가 바로 주님보다 더 강한 자냐? 얼마나 대단한 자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뭡니까? 바로 기뻐하지 않은 일을 내가 하는 것은 그만큼 뭡니까? 주님을 약하게 낮게 보는 것이죠. 자기를 높이면서. 네, 그러면서 그 다음에 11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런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아멘. 근데 뭡니까? 내가 믿음이 있다 해가지고는요, 지식이 있다 싶어가지고 나를 높이며 교만해가지고, 그래서 뭡니까? 우상의 집에 앉아서 우상을 제물을 먹는다 할 것 같으면은 믿음이 약한 자들의 담력을 얻어가지고는 갖다 먹고, 그러면 그만큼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 지식으로, 교만한 그 지식으로다가 행하면 바로 뭐냐? 약한 자가 멸망하기 때문에 되는데, 그는 누구냐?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내 형제다. 믿음의 형제다. 그런 믿음의 형제를 뭡니까? 주님께서 그를 위해서 돌아가시고 피값을 사가지고는 형제 만들었는데, 바로 내가 교만한 그 마음으로다가 그 앞에서 먹어가지고 그러다 뭡니까?
죄를 짓게 한다 것 같으면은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는가? 바로 그렇게 그를 위해서 죽기까지 하신 바로 형제인데, 그래서 하나님만 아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이 약한 자까지도 무시하지 않고 약자 편에 되어준다. 네. 그 다음에 고린도후서 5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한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아멘. 주님의 그 사랑, 크신 사랑, 측량 못할 사랑, 우리를 강권하시는데, 우리가 생각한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아멘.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셨잖아요. 주님 한 분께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이건 바로 뭐냐? 결국은 바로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다. 옛사람이 다 죽은 것이죠. 사단 통치를 받던 옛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래서 저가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바로 뭐냐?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말고. 아멘. 그러면 이제는 남은 자손 사는 동안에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바로 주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어요. 그럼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돼가지고 이런 뭡니까? 나를 위해 사는 자가 되지 말라 그러는 얘기죠. 말고 어떻게 하느냐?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럼 뭡니까? 예수 부활이 내 부활이 돼가지고 주님을 위해서 사는 자가 되라. 그래, 오직 저희를 대신해서 죽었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다시 사신 다 이뤘다 선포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함이니라. 그러니까 뭡니까? 바로 나를 지겠다 싶어서 교만해가지고요, 나만 상하지 않고 그냥 나를 높이려고 하면서 한달 그 어떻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주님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셨고, 바로 믿음이 약한 형제들도 마찬가지 주님의 사랑 가운데 형제된 사람들인데, 근데 내가 바로 예수 죽음이 내 죽음이 되지 않고 나를 높인다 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주님이 기뻐하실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저희를 대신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주님을 위해서 우리는 살아야만 된다. 그래서 하나님만 아는 자는 두 번째 어떻게 하느냐? 약한 자의 편에 되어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자기만 높이지 않고 약한 자를 편이 되는 우리 모두 다 되십시다. 감사합니다.